요즘 장을 보면 바로 어떤 종목은 하루 만에 시장의 시선을 다 끌어가고 어떤 종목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그대로 있다는 점이에요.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느냐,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요즘 장에서는 계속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지금 시장은 전체가 한 방향으로 가는 장이 아닙니다. 업종도 아니고 테마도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종목 단위로 선택받는 장이에요. 그래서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뉴스는 많은데 연결이 안 되고 호재는 있는데 주가는 반응이 없고 반대로 별다른 뉴스 없어 보이는 종목이 갑자기 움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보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시장이 지금 어떤 성격의 종목을 건드리고 있느냐, 이걸 읽는 게 핵심이에요. 특히 요즘처럼 거래대금이 특정 구간에만 몰릴 때는 시장이 쉬고 있는 종목과 조용히 준비된 종목의 차이가 시간이 갈수록 더 크게 벌어집니다. 잠깐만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체감하는 장의 난이도는 사실 종목 선택에서 대부분 결정됩니다. 방향을 맞추는 게 아니라 선택을 맞추는 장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런 장에서는 테마 이름을 외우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같은 테마 안에서도 어떤 종목은 움직이고 어떤 종목은 전혀 반응이 없거든요. 결국 시장은 그 안에서도 조건이 맞는 종목만 건드립니다. 거래 구조, 과거 흐름, 눌림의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투자자들이 얼마나 관심을 꺼놓았는지 이런 요소들이 겹칠 때 반응이 나옵니다. 오늘 이야기할 유니온 머티리얼도 바로 이 지점에서 봐야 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당장 오르느냐 내리느냐를 떠나서 왜 이 시점에 다시 차트 위로 올라왔는지, 왜 거래량이 다시 살아났는지 이걸 이해하는 게 먼저입니다. 조금만 속도 늦추고요. 여기까지는 워밍업입니다. 아직 결론은 아닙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이미 한번 크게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어요. 과거에 급등이 있었고 그 이후에 긴 조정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끝난 종목 아니야? 이제 와서 볼 필요 있어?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게 너무 정상이에요. 그런데요, 시장에서 진짜 위험한 순간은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이 바로 관심이 완전히 빠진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주식시장은 항상 관심이 몰릴 때보다 관심이 사라진 이후에 다시 움직일 준비를 합니다. 특히 한번 크게 움직였던 종목들은 그 이후에 아주 오랫동안 투자자들의 기억에서 지워집니다. 손실 본 사람은 보기 싫어서 떠나고 수익 낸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죠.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차트는 조용해지고 거래량은 말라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시장이 다시 건드립니다. 이유를 크게 설명해주지 않은 채로요. 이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반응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이 중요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이 지금 다시 화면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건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게 바로 큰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다만 분명한 건 시장이 다시 이 종목을 테이블 위에 올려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영상 하나로 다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흐름, 조건, 비교 대상 이런 것들을 같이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관심 있는 분들만 따로 정리해서 보는 게 맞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투자는 혼자 하기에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 이런 애매한 구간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여기서 방향을 잘못 잡으면 괜히 기다리기만 하다가 끝나거나 반대로 필요 없는 자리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안내할게요. 유니온 머티리얼처럼 한번 크게 움직였다가 오랫동안 눌려있던 종목들, 그리고 지금 다시 거래가 살아나는 종목들, 이런 흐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셔도 되고 상담이라고 보내셔도 됩니다. 지금 바로 답이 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순차적으로 하나씩 보고 답드립니다. 중요한 건 이런 흐름을 미리 정리해두느냐 아니면 나중에 결과만 보고 따라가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건 경험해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유니온 머티리얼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보죠. 숨 한번 고르고요. 이 구간은 서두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은 차트를 길게 보면 한 방향으로 쭉 올라온 종목이 아닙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하락과 횡보를 반복했던 종목이에요. 과거 고점이 이천육백 원대였고 이후에 천이백 원대까지 깊게 눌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가격이 내려오는 동안 관심도 같이 내려갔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 종목을 보다가 아, 이건 끝났구나 하고 떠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거래량을 보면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거의 시장에서 잊힌 종목처럼 움직였던 시간이 꽤 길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에서 진짜 바닥이라는 건 싸 보이는 가격이 아니라 더 이상 팔 사람이 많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실망한 사람들은 다 떠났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관심이 없는 상태. 이런 구간이 오래 이어지면 작은 수급 변화에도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최근 유니온 머티리얼의 움직임을 보면요. 갑자기 거래량이 튀고 가격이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한 구간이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개인들이 몰려들었다고 보기에는 움직임이 꽤 정돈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로 세력이다, 작전이다 이렇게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 오히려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예요. 이 종목이 다시 시장의 관찰 대상 안으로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중요한 건 무조건 들어가느냐 아니면 무조건 피하느냐 이런 이분법적인 판단이 아닙니다. 이 종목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유지하려 하는지, 조금 눌려도 거래가 붙는지 아니면 바로 관심이 식는지 이걸 차분하게 보는 겁니다. 방향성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위로 갈 가능성도 있고 다시 한번 깊게 눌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예측보다 관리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결론을 내리는 단계라기보다 이 종목을 어떻게 바라볼지 기준을 세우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관점 하나만 잡아도 괜히 흔들릴 일은 훨씬 줄어듭니다. 이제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고요. 여기서는 속도를 더 늦출게요. 유니온 머티리얼은 과거 급등 이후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장기선 아래에서 오래 머문 종목들은 다시 그 선 근처로 올라올 때 항상 강한 반응이 나옵니다. 이건 기술적인 이유라기보다 투자 심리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물려있던 사람들 혹은 포기하고 떠났던 사람들이 어, 다시 오네? 하고 보게 되는 구간이거든요. 이때 거래량이 붙느냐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느냐에 따라 종목의 성격이 갈립니다. 지금 유니온머티리얼 가격대는 과거 급등 구간의 중간 지점입니다. 위에는 매물도 분명히 많고 아래에는 지지 기대도 있는 아주 애매한 자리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급하게 결론 내리기 가장 위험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오늘처럼 거래량이 갑자기 살아나는 날이 나오면 그 다음 며칠간의 흐름을 반드시 봐야 합니다. 하루 반짝하고 끝나는 종목들은 공통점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다음 날 거래량이 바로 줄고 가격을 전혀 지키지 못합니다. 반대로 이어지는 종목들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거래가 유지됩니다. 가격은 쉬어가지만 관심은 꺼지지 않는 거죠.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다른 종목들 한 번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첫날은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며칠 지나고 보니 그때 왜 그냥 넘겼지? 이런 생각 들었던 종목들요. 유니온머티리얼은 지금 딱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지금 사라, 지금 팔아라가 아닙니다. 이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관찰해야 하는지 이걸 정리해드리는 겁니다. 이 기준은 유니온머티리얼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올 다른 종목들을 볼 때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지금 당장보다 다음 판단을 위한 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죠. 유니온머티리얼은 오늘 하루의 등락으로 평가할 종목은 아닙니다. 이 종목은 이미 한번 시장에 관심을 받았던 이력이 있고 그 이후에 충분히 잊혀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다시 움직일 때 항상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진짜 흐름이 시작되느냐 아니면 단순한 반등으로 끝나느냐, 이건 혼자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너무 조급해지거나 반대로 아예 외면해버리죠. 중요한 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무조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피하는 것도 아닙니다. 흐름을 이해하고 조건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처럼 과거 급등 이력이 있고 거래가 다시 살아나는 종목들이 하나둘씩 보일 때는 혼자 결론을 내리기보다 한 번쯤은 정리를 같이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든 아니면 관심만 두고 있는 종목이든 이게 지금 단계에서 볼만한 건지 이 정도 질문만 던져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셔도 되고 상담이라고 편하게 남기셔도 됩니다. 시간은 전혀 상관없고요. 제가 순서대로 하나씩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뭘 하라는 게 아니라 판단을 조금 덜 혼자 하자는 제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영상에서는 오늘 유니온 머티리얼과는 성격이 조금 다른 종목을 하나 더 가져올 예정입니다.
아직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지 않았지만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이 이미 움직였던 종목을 해석하는 기준이었다면 내일 영상은 움직이기 전 단서를 보는 기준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시장을 보는 시선은 분명히 달라졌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